안녕하세요. 필라테스 강사 정현주입니다. 이번 시간은 요즘 현대인들 그리고 산후 수유와 육아 시의 잘못된 자세로 인해서 통증이 있으신 분들을 위한 자세 교정 운동이에요. 앞으로 숙인 자세로 인해서 어깨 앞쪽 근육은 타이트해지고 흉추는 앞으로 굳으면서 말린 어깨, 또 굽은 등, 거북목까지 자세가 변형되는 분들이 많죠. 타이트한 근육은 이완하고 약해진 근육은 단련하면서 바르게 앉고 바르게 서실 수 있도록 같이 운동 한번 시작해 볼게요. 자, 먼저 옆으로 보여드릴게요. 바르게 앉은 자세에서 양손 무릎 위쪽에 지그시 올려놓고요. 마시고 내쉬면서 호흡 한번 해주시면서 어깨 긴장 풀어내실게요. 이번에 마시면서 오른쪽으로 가슴을 크게 원 그리듯이 갈게요. 뒤로도 복부 힘으로 밀어내셨다가 척추 부드럽게 회전하면서 풀어주실게요. 세 번째, 크게 척추 축은 그대로 회전. 반대 갈게요. 마시면서 앞으로 흉곽도 넓혀내시고요. 내쉬면서 복부 뒤로. 둘, 셋. 좋아요. 다시 마시고 가슴 앞으로 크게 들이마시면서 내쉬고 고개부터 복부 다 동그랗게 뒤로 밀어내세요. 두 번째, 가슴 앞쪽 활짝 열어주시고요. 한 번 더. 좋아요. 정면에서 양손 뒤로 깍지 껴주실게요. 깍지 껴주시고요. 손바닥은 붙이신 상태로 어깨 열면서 가슴 더 위로 끌어올려주세요. 고개도 살짝 뒤로 내쉬면서 고개부터 앞으로 살짝 당기면서 어깨는 끌어내리시고 등은 더 조여내세요. 한번 밑으로, 팔은 가능한 만큼 위로 깍지 풀어서 정면으로 다시 돌아오실게요. 자, 이제 가능한 만큼 다리 오픈해서 앉아주시고요. 또 허리 바르게 세워주세요. 손 다리 사이에 놔주시고요. 내쉬면서 고개부터 천천히 앞으로 숙여볼게요. 이때 앞으로 훅 가는 것보다 복부는 더 뒤로 밀어내면서 등만 더 늘려내세요.
바르게 제자리.
두 번째, 고개부터 앞으로.
복부와 명치는 뒤로 더 밀어내면서 팔은 앞으로 두 가지 반대되는 힘을 써주세요. 다시 제자리.
마지막 세 번째.
조금 더 앞으로 가볼게요. 엉덩이까지 딸려오진 않고요. 배는 더 뒤로, 등은 더 길게 앞으로 밀어내세요. 천천히 일으켜 주실게요.
자, 집에 있는 수건을 가지고 오셔서요. 손 앞으로 쭉 뻗어주실게요. 어깨 너비 정도면 되고요. 내쉬면서 가슴 수건 바로 앞 그대로 왼쪽으로 먼저 회전해 볼게요. 팔만 먼저 가지 않고요. 그대로 같이 가볼게요. 정면, 반대, 제자리, 왼쪽, 정면, 척추 하나하나 회전한다고 생각해 주세요. 한 번 더 할게요. 세 번째, 한 번 더. 이제 수건을 조금 더 넓게 잡아주시고요. 어깨 너비보다 조금 더 넓게 잡아서 정면으로 보여드릴게요. 앉아주시고요. 팔 위로 길게 뻗으신 상태에서 내쉬면서 그대로 뒤로 접어주실게요. 팔이 W 모양이 되죠? 위로 다시 올려주셨다가 내쉬면서 복부도 같이 조이고요. 목이 앞으로 나오지 않도록 고정하면서 다시 위로 up. 세 번째, 갈비뼈도 앞으로 나오지 않게 복부와 함께 조여내세요. 넷, 다섯, 천천히 가지고 오실 수 있는 만큼 내려주세요. 여섯, 올리실 때도 어깨까지 끌어올라가지 않게 팔만 길게 쭉 뻗어주시고요. 일곱, 좋아요. 여덟, 복부도 계속 유지, 갈비뼈도 앞으로 벌어지지 않게. 열, 천천히 앞으로. 어깨 한번 돌려내시면서 승모 쓰셨으면 살짝 승모를 끌어내리시면서 힘 풀어주세요. 좋아요. 또 누워서 보여드릴게요. 바르게 가슴 바닥에 두고 누운 자세에서 방금 수건으로 했던 것처럼 손 위로 쭉 뻗었다가 내쉬면서 상체 살짝 일으키고요. 그대로 또 W 모양으로 하나. 날개뼈 사이를 조여내세요. 둘, 셋, 팔꿈치 등 쪽으로 더 끌어당기면서 복부도 힘. 넷, 날개뼈 사이 더 꽉 조여서 끌어올리세요. 다섯, 팔꿈치가 아래로 가지 않게 조금 더 위로. 여섯, 시선은 살짝 앞쪽으로 봐주시고요. 일곱, 목이 너무 꺾여 정면 보지 않도록 할게요. 여덟, 아홉, 뒤쪽 멋을 다 써주시고요. 열, 여기서 살짝 풀어서 유지. 그대로 손등 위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때도 날개뼈는 사이를 꽉 조여 올려주세요. 세 개 더 할게요. 하나, 둘, 셋. 유지. 이때 승모 쓰지 않도록 더 끌어내려주세요. 다시 다운 한번 할게요. 좋아요. 자, 양손 엉덩이 옆쪽으로 길게 뻗고요. 엄지만 쏙 빼주세요. 자, 발끝 길게 힘, 엉덩이도 힘 주시고요. 치골은 바닥에 눌러주시고요. 팔 살짝 띄워서 엄지만 빼놓으신 상태로 내쉬면서 그대로 엄지 회전하면서 천장으로 회전할게요. 둘, 어깨 끌어내려 주시면서 셋, 날개뼈는 더 조여내 주시고요. Up, 일으킬 때마다 승모는 끌어내려 주세요. 팔뚝 뒤쪽 삼두도 힘이 들어가실 거예요. 하나, 둘, 목을 들어 올리시지 않고요. 셋, 넷, 뒤쪽 힘으로 쭉 팔까지 끌어올려서 유지. 턱은 살짝 당겨서 목 뒤쪽은 길게 써주시고요. 엄지만 위로 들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다운해서 힘 빼주실게요. 바닥 밀고 그대로 네발기는 자세로 유지해 주시고요. 자, 우리 거북목일 때 목이 앞으로 많이 쏠리게 되죠? 그 근육을 좀 풀어내시면서 위쪽 근육은 단련해 볼 거예요. 복부 잘 끌어 넣어서 네발기는 자세 유지하시고요. 무게가 손목에 실리지 않도록 살짝 뒤로 중앙으로 맞춰내세요. 마치 이중턱을 만든다고 생각하시면서 목을 한번 앞으로 뺐다가 내쉬면서 천장 쪽으로 쭉 끌어올려 주실게요. 제자리, 둘, 위로 끌어올리시면서 목 뒤는 길게 앞으로 빼주세요. 세 번째, 턱은 당기고 목 뒤는 길게. 네 번째, 다섯, 10번 갈게요. 여섯, 턱은 더 당기고 목 뒤는 길게. 일곱, 손도 바닥을 더 밀어내 주시고요. 여덟, 아홉, 목 뒤쪽이 약간 당겨지는 느낌이 들 정도로. 열, 좋아요. 자, 오른손 뒤통수에 가지고 오시고요. 가슴 앞으로 옆으로 밀어낼게요. 회전하시고 다시 제자리. 둘, 회전해서 강하게 열어내주시고요. 셋, 제자리에서 썼던 팔 밑으로 넣어주시면서 그대로 흉추, 요추 전부 회전할게요. 편하게 호흡해 주시고요. 제자리로 일으켜주세요. 반대쪽 왼손 뒤통수에, 반대쪽도 쭉 팔꿈치까지 같이 열어서 제자리. 두 번째, 셋. 열어주셨을 때도 지지하고 있는 오른손으로 바닥을 잘 밀어내세요. 제자리. 좋아요. 왼손 그대로 넣어주시고요. 회전해서 살짝 어깨를 누르면서 호흡할게요. 정면으로 돌아오시고요. Rest position 한번 갈게요. 천천히 등 말아서 일으켜 주시고요. 어깨도 한번 회전. 좋아요. 다시 바르게 앉아주시고요. 자, 왼손 등 쪽으로 손등 등에 대주시고요. 오른손 그대로 머리 잡아주실게요. 승모 한번 돌려서 내려주시고요. 내쉬면서 손 방향으로 그대로 지그시 눌러내세요. 위쪽 승모 당기시는 게 느껴지실 거예요. 그대로 고개와 시선 돌려서 오른쪽 겨드랑이 쪽 바라보면서 또 손으로 지그시 누를게요. 집에서 하실 때는 조금 더 오래 누르고 계셔도 돼요. 한 15초 정도. 다시 정면 돌아와서 손 내려주시고요. 반대쪽 갈게요. 오른손 손등 등으로, 그대로 왼손으로.
시선 고개 살짝 돌려서 내 겨드랑이 왼쪽 보면서 또 왼손으로 지그시 눌러낼게요. 좋아요. 정면 와주시고요. 양손 옆으로 길게 뻗어주세요. 단순히 들고 있는 게 아니라 손끝으로 바닥을 찌르듯이 쭉 펴내주시고요. 어깨는 끌어내려 주시면서 상부 승모근은 꼭 내려내세요. 이렇게 들고 있으실 때도 어느 한쪽 손은 찌릿하게 전기처럼 올 수도 있어요. 말초신경까지 쭉 한번 느껴보시고요. 자, 이번에 무릎 위쪽으로 손 올려놓으시고요. 마시고 내쉬면서 깍지 끼고요. 가능한 만큼 뒤로 쭉 밀어내 주실게요. 팔은 더 앞으로 뽑아주시고요. 다시 마시고 흉곽도 열어서 가슴 크게 오픈해 주세요. 내쉬면서
복부부터 뒤로 쭉 밀어내 주시고요.
정면으로 일으켜 주실게요. 네, 이렇게 마무리할게요. 자, 우리가 장시간 한 자세로 있는 것보단요, 중간중간 이렇게 스트레칭을 통해서 조금씩 몸을 풀어주시면은 통증도 많이 완화가 될 거예요. 저와 오늘 함께 했던 동작들을 해보시면서 육아나 아니면 일하다가 중간중간 꼭 해보세요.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